안녕하세요. 알로하니트입니다. 아, 오, 여태까지 이제 보통 프로그램을 할 때 그 원캠으로 했잖아요. 이게 원캠인데, 원캠이라는 게 뭐냐면 그 기계에서 이제 짠 거를 보기, 봤겠지만 우수 하나를 가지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짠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면 이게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시간이. 그러니까 뭐 투캠을 안 배웠으니까 이게 시간이 많이 걸리는지 <laughs> 안 많이 걸리는지 이제 잘 모르겠지만 이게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기계가 보통 이제 뭐 투캠도 있고 쓰리캠 기계도 있는데, 뭐 일반적으로 요즘 나오는 일반 기계는 이제 투캠 기계가 많은데, 그 투캠이라는 게 뭐냐면 저 carriage가 이제 우수를 끌고 갈 때 하나가 아니라 이 두 개를, 두 개를 동시에 끌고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요 한 코를 요렇게 짜는데, 만약에 우수 두 개를 가지고 가면 요 두 코를 한꺼번에 짜는 거예요. 그러니까 효율이 두 배로 높아지죠. 근데 뭐 실질적으로 이제 작업을 하다 보면 이제 두 배까지는 안 되는 건데, 일단 그런 개념으로 이제 알고 있으면 되고, 그러면 이제 투캠을 어떻게 프로그램을 하느냐, 이게 이제 지금 일반적으로 지금 계속 우리가 이제 만들었던 민자 이제 기본 프로그램인데, 여기에 보면 이게 원캠으로 이렇게 짜고 있어요. 자, 이런 이제 기본 민자 이제 스와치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제 이게 이제 원캠이, 원캠이죠. 그리고 이게 이제 여기 알 삼 번이 이제 우수방. 근데 지금 삼 번으로만 돼 있으니까 이제 삼 번 원캠으로 짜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사 번 있는데 이게 이제 니트 시스템을 이제 표시해주는 옵션 라인이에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육육칠칠 이런 약속된 부호를 쓰면 이게 N 시스템, 아, N라인 N 시스템 니트라고 여기를 이제 두 개로 끌고 가라, 여기를 두 개로 끌고 가라, 끌고 들어가라, 나와라, 들어가라, 이런 명령이에요, 명령. 그래서 이제 요거를 이렇게 복사를 해서 라인 카피를 해서 하면 이제 하고, 이 우수방에는 이제 투캠이니까 원캠이랑은 다른 이제 우수방 번호를 써서 구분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제 보통 이제 우수를 삼 번이랑 사 번이랑 우리는 쓰니까 여기다가 어떤 식으로 표시를 하냐면 삼십사, 음, 삼이랑 사를 끌고 가라. 그래서 삼, 삼십사, 삼 번, 사 번 나오면서 끌고 가고 삼 번, 사 번 들어가면서 끌고 가고 한 다음에 여기에서는 요 도목이 여기랑 여기랑 다르기 때문에 이 사이 도목이 있기 때문에 싱글로 한번 왔다 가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 여기서는 이제 어떻게 또 시작이 돼야 되느냐. 여기서 이제 나와서 우수가 지금 여기 있을 거예요. 여기 있을 거예요. 삼 번, 사 번이 여기. 그 다음에 여기서 이 삼 번, 사 번이 여기 있는 상태에서 삼 번으로 들어갔다 나왔으니까 삼 번, 사 번이 우수가 다 여기 있죠. 그러니까 여기도 이제 삼십사로 해서 이렇게 칠십칠 하면서 들어가야 돼요. 우수를 끌고. 그래서 또 이거를 카피를 해서 음, 삼십이 캠으로 몸판도 이렇게 딱 짜면 이제 빠른 속도로 짜는 거죠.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그래서 여기 끝났는데 여기 육십육으로 끝났어요. 될까요? 안 될까요?
된다?
음, 안 돼요. 왜 그러냐면 뭐 될 수도 있는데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게 좋아요. 여기서 육십육으로 해서 삼십사 번이 끌고 왔어요. 끌고 왔는데 그러면 우수가 여기 있는 상태에서 끝나면 안 되잖아요.
육육은 이쪽 왼쪽으로 가는 거니까 들어간 거죠.
음. 아니 아니. 자, 다시 여기서 그 육십육으로 나왔어요.
나왔어. 네.
삼십사 번이 칠십칠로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육십육은 나가는 거고 칠십칠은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여기 끝날 때 육십육으로 끝났어요. 그러면 우수가 여기 있기 때문에 마무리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또 원캠으로 여기서, 여기서 이제 칠십칠로 들어갔죠? 그 다음에 여기서 원캠으로 삼 번으로 나왔다 들어갔다 하면서 우수가 여기 있게 마무리를 해줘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면사는 일 번 우수로 원캠으로 짜고, 음.
그럼 끝에 두 칸 바꿔줘야 되네.
뭐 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아니, 여기도 그러면 투캠으로 짜면 이제 빠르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요렇게 짧은 구간을 이제 투캠으로 짜려고 우수를 하나를 더 쓰고 그 다음에 실을 더 갈고 하는 것보다는 이런 부분은 이제 그냥 원캠으로 짜는 게 더 효율적이다. 그래서 여기는 투캠을 안 쓰는 거예요.
우수랑 바꿔줘야지. 왜 두 칸?
어디요?
조금 삼 번은.
삼 번으로 바꿨잖아요.
어.
음, 삼 번으로 바꿨어요. 그래서 요게 이제 그 투캠으로 민자 프로그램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걸 이제 오토 처리를 해보면, 음, 이렇게 오토 처리를 해보면 이제 뭐 면사는 일 번, 그 다음에 그 요 도매 거는 우수는 삼 번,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일 번, 여기 면사 일 번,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삼 번 원캠 부분, 그 다음에 이제 삼십사라고 지정한 게 이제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그래서 첫 번째 시스템은 삼 번, 그 다음에 두 번째 시스템은 사 번, 이렇게 해서 두 개가 이제 한꺼번에 끌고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요 위는 삼 번, 사 번 이렇게 오토 처리를 해주고, 아, 이렇게 우수 지정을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 번까지 체크를 해주고, 그렇게 오토 처리를 하면 되겠어요. 음, 에러가 없죠? 음. 이렇게 오토 처리를 해주면 돼요. 음, 아, 그걸 해볼 걸 그랬나?
그 민자 무수는 이렇게 하면은 꽈배기나 다른 조직도 그냥 똑같이?
음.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또 이제 설명할 게 많은데, 이제 뭐 조직에 따라 이제 이렇게 투캠으로 짜는 게, 아, 조직과 기계에 따라 투캠으로 짜는 게 빠를 때가 있고, 이런 민자는 뭐 무조건 투캠으로 짜는 게 빠르고, 그 다음에 이제 그게 아니라 이제 뭐 스캇이나 뭐 어떤 조직이 들어갈 때는 투캠보다 원캠이 더 빠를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그때, 그래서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캠을 결정해서 이제 프로그램을 해야 된다. 자, 이게 이제 그 뭐 어떤 식으로 짜질지 보여주기 위해서 이제 이거를 한 건데, 이제 요만큼 봐요. 요만큼. 해서 이제, 아니, 너무 조, 조금 했나? 음, 이렇게 해서 이제 플레이를 해보면 이제 삼 번이 이렇게 끌고 가고 사 번이 동시에 이제 그 옆에 바로 붙어서 끌고 가요. 그러니까 carry, carriage가 한번 움직일 때마다 이렇게 삼 번이랑 사 번을 끌고 가면서 동시에 이제 두, 두 단씩, 아, 한 바퀴씩 이제 편직을 하는 거죠.
음, 파도 타기 하듯이 끌고 간대.
음. 그래서 훨씬 효율적인 시스템이다. 그렇게 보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헷갈리기 쉬운 거, 이제 이렇게 뭐 이게 이제 라운드 성형하는 프로그램인데, 이걸 쭉 가다가 여기가 있어요. 여기도, 여기는 보면 이제 내가 이제 표시하기는 이제 삼 번, 삼 번이라고 해놨는데, 이거를 이제 오토 처리를 해볼게요. 이거는 싱글일까요? 투캠일까요? 삼 번, 삼 번이라고 해놨는데.
투캠.
음. 그래서 요거를, 아, 이게, 음, 여기 쭉 뭐 우수방이 있는데 여기에 보면 이제 음, 여기 삼십삼 번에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요런 식으로 삼, 사. 이 아까 배운 투캠은 삼, 사 요렇게 돼 있는데 요거는 삼, 사로 돼 있어요. 뭐냐면 이거는, 이거는 투캠이에요. 이 하나는 삼 번이 끌고 가고 하나는 사 번이 끌고 가면서 carriage가 한 번에 이제 두 단, 그 한 바퀴씩 짜는 거죠. 근데 요거는 삼, 삼이라고 돼 있어요. 요 부분을 짜는 건데 이거는 여기를 삼 번으로 짜고 여기를 사 번으로 원캠으로 짜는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뭐 보면 따당 이런 식으로 따당 이런 식으로 기계가 이렇게 오면서 삼 번을 여기서 끌고 와서 여기다 놓고 또 여기 또 가서 삼 번을 요, 아, 사 번을 여기서 끌고 와서 여기다 놔요. 그러기 때문에 이거는 시-, 뭐 원캠이 되는 거예요. 원캠. 원캠으로 양쪽을 짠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렇게 이제 좀 다르다. 이렇게 성형할 때 이제 오른쪽 왼쪽을 이제 동시에 짜는 거는 투캠이 아니라 싱글로 양쪽을 따당 하면서 짠다. 그렇게 이제 그렇게 개념을 이해하면 될 거예요.
대신 우수는 두 개가 움직인다.
그죠? 우수는 두 개를, 두 개가 움직이는데 각각의 우수를 여기 짜고 여기 짜고 이렇게 싱글로 요, 음,
여기 짜고. 그러니까 편직은 싱글이 되지만 우수는 두 개가 움직여서 따당따당 따당 한다.
그쵸. 그래서 시-, 예, 싱글로 여기를 짜고 여기를 짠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되는.
이게 이제 대부분 이제 투캠을 배운 다음에 어, 저게 이제 투캠으로 오해하기 쉬운 그런 거라서, 그래서
음, 캠은 그러니까 하나인데 무수는 두 개가 움직이지만 결국은 싱글로 짜진다.
그쵸.
그래서 투캠은 아니고 원캠이다.
그쵸.
삼삼으로 표시됐지만 원캠인 거고. 맞나요?
네.
삼삼으로 표시됐지만 원캠인 거고 대신 우수는 두 개를 쓴다.
그쵸. 음.
뭐 그렇게.
그쵸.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어요. 음.
왜 에러가 나는지 모르겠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싱글로 짤 때 닷비를 여기서 이제 우수 끌고 가서 싱글이니까 여기를 닷비 치고 이쪽으로 가서 또 여기 닷비 치고 이런 식으로 프로그램을 했잖아요. 근데 이제 투캠으로 짤 때는 이런 식으로 이제 닷비 프로그램이 될 거예요. 여기서 투캠으로 칠칠로 들어가요. 그럼 삼, 사 번이 여기 있죠? 여기서 원캠으로 삼 번이 이쪽으로 와요. 그래서 삼 번은 이쪽을 닷비를 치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그, 음, 여기에 이제 그 carriage, 음, carriage move가 있는데 이게 뭐냐면 여기서 이제 여기서 이제 삼 번을 짠 다음에 여기에 여기까지 삼 번을 짠 다음에 이제 삼 번이 이쪽으로 우수가 나갔어요. 그죠?
네.
근데 나는 이쪽을, 이쪽으로 와서 이제 이쪽 사 번을 짜고 싶어. 근데 나왔으니까 원래 우수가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 carriage move를 써놓으면 나왔는데 carriage가 무브예요. 움직여요, 이쪽으로. 그 다음에 이쪽을 들어가면서 짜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사 번 우수는 여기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 여기에 이제 carriage move를 표시하는 하라는 명령으로 이 번을 칠한다. 음, 요거까지 <laughs> 설명을 할게요. 됐죠?
아니. 왜? 근데 저쪽 아까 옆에 오른쪽에 있던 프로그램 얘는 빨간 줄 편직줄 가는 게 있었는데 여기는 없잖아.
음. 음. 음.
그 차이가.
아, 이거 빨간 줄?
음, 이거 양쪽 이 닷비를 연결해주는 줄.
그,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그거를 설명하려고 이게 원캠이랑 투캠이랑 닷비가 다르다는 걸 설명하려는 건데, 이제 여기서 이제 칠칠로 해서 carriage move를, 아, 이쪽으로 우수가 왔어요. 삼 번, 사 번.
음,
삼 번, 사 번. 근데 여기서 이제 싱글로 삼 번이 이쪽으로 와요.
음,
그러면 요건 없어지고 여기에 이제 삼 번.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표시를 보면 이제 삼 번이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닷비를 해요.
응,
그 다음에 들어갔다 나오면서 이제 닷비가 끝났어요. 여기 삼 번이 이쪽으로 나오면서.
응,
그러면 이제 정상적으로 이제 이거를 안 해주면 어떻게 되냐면 그 carriage가 이쪽으로 가면서 이거를 이쪽에서 이쪽으로 짜요.
응.
근데 사 번이 이쪽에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이쪽에 있어요.
응.
그래서 들어가면서 짜야 돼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그 knit cancel을 해서, 아, carriage move를 하라는 명령을 써서 이 번을 찍어서 carriage가 이쪽으로 이렇게 무브를 해요. 그 다음에 사 번이 여기 있으니까 여기서 다시 들어가면서 짜는 거예요. 그래서 carriage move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요거를 왜 짜, 짜지 않, 그, 짜면서 이제 싱글로 할 수도 있는데, 그거보다는 여기는 삼 번이 있고 여기는 사 번이 있으니까 굳이 삼 번을 이렇게 끌고 와서 이쪽을 닷비를 칠 필요가 없어서 carriage move해서 사 번으로 요걸 닷비를 친 거예요.
아,
그래서 여기 일 번 칼라가 없는 거예요.
아, 그럼, 그럼 삼 번 우수는 지금 써 있는 그 삼 번 자리에 그대로 우수는 있고, 기계만 옮겨와서 사 번을 끌고서 단피를 치고 사 번이 그럼 단피 끝나고 나면은 한 바퀴 쫙 짜면서 삼 번 있는 쪽으로 갔다가 같이 이제 다시 이중 우수로 움직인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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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예, 여기서 이제 사 번이 닷비를 끝내고 사 번이 이쪽으로 올 거예요.
음,
와서 여기서 다시 투캠으로 두 개를, 음, 짜면서 들어가요.
삼 번 어, 같이 왔다 갔다. 어. 왜냐하면 나 같은 사람들은 이해를 뭐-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빨간 줄이 없으면 삼 번이 아까 이렇게 carriage가 움직인다 그랬으니까 우수도 같이 움직인다고 생각해서 그냥 실이 하나가 쓱 해서 안 짜지고서 이어진다라는 느낌을 받아서 아, 그럼 우수는 거기다 두고 그 우수를 끌고 다니는 그 양쪽에 있는 그 기계가 쓱 가가지고 빈, 그러니까 우수 안 끌고 빈 거가 가가지고 사 번 우수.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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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